이번에는 유리수를 더할 때 어떻게 더하는지 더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어, 먼저 유리수는 부호가 같은 경우와 지금처럼 이렇게 부호가 같은 경우, 이 경우와 부호가 다른 경우, 앞에는 플러스, 뒤에는 마이너스, 여기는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부호가 같은 경우, 다른 경우 더하는 방법이 조금 달라요. 먼저 부호가 같은 경우 어떻게 하는지 알아볼게요. 부호가 같은 경우는 우리 유리수에서 항상 부호를 먼저 생각을 해줘야 돼요. 제일 먼저 부호가 어떤 부호가 와야 되는지, 플러스가 와야 되는지 마이너스가 와야 되는지를 항상 먼저 생각을 해야 돼요. 이렇게 부호가 같은 경우는 이 부호, 플러스죠 지금? 플러스를 먼저 써주세요. 이 부호가 그대로 따라가는 거예요. 플러스를 먼저 써주고 여기 뒤에 있는 숫자, 뒤에 있는 숫자 오와 구를 그대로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부호는 플러스가 되고 숫자 더해서 십사. 이렇게 간단하죠? 이 번도 얘는 둘 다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러면 요 마이너스가 그대로 따라오는 거예요. 마이너스 따라오고 뒤에 있는 숫자 삼과 사를 더해주면 돼요. 그러면 계산해서 마이너스 칠. 부호가 같은 경우는 너무 쉽죠? 앞에 있는 부호 그대로 따라오고 뒤에 있는 숫자끼리 어떻게 해라? 더해라. 이번에는 부호가 다른 경우 알아볼게요. 부호가 다른 경우는 조금 복잡해요. 먼저 <clears throat> 우리 유리수를 계산할 때 뭐부터 생각해야 된다고 했죠? 부호. 부호가 뭐가 와야 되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야 돼요. 이렇게 부호가 다른 경우는 뒤에 있는 숫자를 볼 거예요. 뒤에 있는 숫자. 얘는 육이고 얘는 이네. 뒤에 있는 숫자를 봤을 때 숫자가 더 큰 부호, 숫자가 더 큰 부호 플러스죠? 얘가 따라오는 거예요.
숫자를 비교해서 숫자가 더 큰 부호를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큰 숫자, 큰 숫자 육에서 작은 숫자를 빼줄 거예요. 아까 앞에서 부호가 같은 경우는 그대로 더했죠. 두 숫자를. 근데 부호가 다른 경우는 큰 숫자에서 작은 숫자를 빼줘야 돼요. 그러면 정리해서 플러스, 요 플러스 사가 되겠죠. 지금처럼 부호가 다른 경우는 조금 복잡해요. 연습 많이 해줘야 돼요. 이 번. 부호가 뭐가 와야 되는지 먼저 확인해야 되죠. 얘는 숫자가 오고 얘는 숫자가 구네. 그럼 누가 더 커요? 구가 더 크죠. 그러면 구 앞에 있는 마이너스가 따라오는 거예요. 그 다음 어떻게 해라? 큰 수에서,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라. 그러면 마이너스 사가 돼야겠죠. 그 다음 삼 번. 얘는 숫자가 십일이고 얘는 숫자가 사네. 그러면 훨씬 큰 십일의 부호 마이너스가 와야겠죠. 그 다음 큰 숫자인 십일에서 작은 숫자인 사를 빼라. 정리하면 마이너스 칠. 그 다음 사 번. 얘는 일이고 얘는 사네요. 그럼 누가 더 커요? 사가 더 크죠? 그러면 사의 부호인 플러스가 따라오고 큰 숫자인 사에서 작은 숫자인 일을 빼라. 그럼 정리해서 플러스 삼이 돼야겠죠? 음. 이렇게 부호가 다른 경우는 숫자가 큰, 큰 숫자의 부호가 앞에 와주고 그 다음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서 계산해 주는 거예요. 그러면 연습 문제 두 가지 더 볼게요. 먼저 첫 번째 연습 문제 다음을 계산하시오. 우리 일 번은 부호가 같은 경우죠. 그러면 어떻게 해라? 이 두 부호를 그대로 써주고 플러스 그대로 써주고 뒤에 있는 숫자끼리 더해라. 그래서 플러스 십사.
어, 사 번도 부호가 같은 경우네요. 사 번을 먼저 해볼게요. 사 번 부호가 뭐가 와야 돼요? 둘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그대로 와주고 뒤에 있는 숫자끼리 어떻게 해라? 더해라. 마이너스 십오. 어, 오 번도 부호가 같네요. 오 번도 해보면 마이너스 두 숫자의 부호인 마이너스 그대로 와주고 숫자를 더해서 마이너스 칠이 돼야겠죠? 그 다음 부호가 서로 다른 경우 이 번과 삼 번 볼게요. 이 번 얘는 숫자가 육이고 얘는 숫자가 이죠. 그럼 누가 더 커요? 육이 더 크죠? 그럼 육의 부호인 플러스가 그대로 와주고 큰 숫자인 육에서 작은 숫자인 이를 빼라. 정리해서 플러스 사가 돼야겠죠? 그 다음 삼 번. 어, 부호가 뭐가 와야 되는지 딱 봤더니 앞에 있는 숫자도 오고 뒤에 있는 숫자도 오예요. 그러면 누가 더 크고 작은지 비교할 수 있어요? 얘는 마이너스 오고 얘는 플러스 오야. 둘이 더하래. 이렇게 앞에 있는 부호가 다른데 부호가 서로 다른데 숫자가 같은 경우는 무조건 영이에요. 삼 번은 우리 수직선으로 생각해 볼게요. 수직선. 이렇게 수직선이 있을 때 영이 기준이죠. 영을 기준으로 마이너스 오는 왼쪽으로 다섯 칸을 가는 거예요. 왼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다섯 칸 와서 마이너스 오 여긴데 다시 플러스 오. 플러스는 어느 쪽이에요? 오른쪽으로 가는 거죠. 왼쪽으로 다섯 칸을 왔는데 오른쪽으로 다시 다섯 칸만큼 가래. 그럼 여기서 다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와야겠죠. 그럼 다시 어디예요? 결국 제자리인 영이 되겠죠. 얘는 왼쪽으로 다섯 칸 갔다가 오른쪽으로 다시 다섯 칸 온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부호가 서로 다른데 뒤에 있는 숫자가 같다. 그러면 무조건 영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 육 번 영 더하기 플러스 삼.
영은 부호 있어요? 영? 영은 양수도 아니고 음수도 아니죠. 그러면 이런 경우는 요 뒤에 있는 숫자의 부호가 그대로 오는 거예요. 영은 부호가 없잖아요. 그쵸? 플러스도 아니고 마이너스도 아니죠. 그래서 영의 부호는 생각을 하지 않고 뒤에 있는 숫자의 부호를 그대로 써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냥 여기 뒤에 있는 숫자 그대로 또 갖다가 써주면 돼요. 우리 영은 더 하나 마나 영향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영은 없는, 아무 값이 없는 숫자예요. 그래서 영을 더해도, 영을 백 번 더해도 전혀 영향이 없어요. 그래서 육 번 같은 경우 영 더하기 플러스 삼 이런 경우는 그냥 요 숫자를 그대로 써주면 돼요. 그 다음 연습 문제 한 가지 더 볼게요. 아, 여기서 중요한 거 요거 부호가 서로 다른데 숫자가 같은 경우는 무조건 뭐다? 영이다. 그러면 마지막 연습 문제. A는 플러스 삼분의 이 플러스, 어, 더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이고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플러스 일 점 육에 대하여 A 플러스 B 값을 구하시오. 그러면 A가 얼마고 B가 얼만지를 먼저 계산을 해볼게요. A는 플러스 삼분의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분의 사. 부호가 지금 서로 다르네요. 부호가 지금 서로 다르죠? 그러면 어떻게 해라? 더 큰 숫자의 부호를 갖다가 써라. 그러면 얘는 삼분의 이고 얘는 삼분의 사예요. 삼분의 이와 삼분의 사 누가 더 커요? 삼분의 사가 더 크죠. 그래서 삼분의 사의 부호 그대로 갖다가 써주고 큰 숫자인 삼분의 사에서 작은 숫자인 삼분의 이를 어떻게 해야 되죠? 빼야 되죠. 그래서 정리하면 마이너스 삼분의 이. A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예요. 그 다음 B. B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플러스 일 점 육이에요. 얘는 분수인데 얘는 소수네. 우리 분수랑 소수 계산할 때는 둘 다 분수로 바꿔주든지 아니면 둘 다 소수로 바꿔줘야겠죠? 분수로 바꿀게요. 마이너스 이분의 삼 더하기 플러스 우리 일 점 육은 십분의 십육이죠.
그러면 우리 이거 계산하려면 어, 누가 크고 작은지 보려면 통분해야 되잖아요. 분모가 같아야 비교를 해줄 수 있겠죠. 그래서 첫 번째 분수를 십으로 통분을 할 거예요. 마이너스 십분의 십오 더하기 플러스 십분의 십육. 그럼 이제 비교할 수 있겠죠. 얘는 십분의 십오고 얘는 십분의 십육이야. 누가 더 커요? 십분의 십육이 더 크죠. 그래서 십분의 십육의 부호인 플러스 갖다가 써주고 큰 숫자인 십분의 십육에서 작은 숫자인 십분의 십오를 빼주면 b는 플러스 십분의 일이 되네요. A 값도 구했고 B 값도 구했어요. 근데 문제에서 뭐 물어봤어요? A 플러스 B 값을 구해라. A랑 B를 더한 값을 구해라 라고 했네요. 그러면 A 플러스 B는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여기 마이너스 삼분의 이 더하기 이 더하기 B 여기 플러스 십분의 일. 아이고, 이렇게 식으로 써줄 수 있겠죠. 지금 A와 B의 부호가 서로 달라요. 그러면 우리 누가 어, 뒤에 있는 숫자가 누가 크고 작은지 비교해야겠죠. 그럼 뭐 해야 되죠? 통분해야 되죠. 삼십으로 통분해 볼게요. 마이너스 삼십분의 이십 더하기 플러스 삼십분의 삼. 그러면 앞에 있는 삼십분의 이십이 훨씬 크죠? 그래서 요 삼십분의 이십의 부호인 마이너스 그대로 써주고 큰 숫자인 삼십분의 이십에서 작은 숫자인 삼십분의 삼을 빼주면 정리해서 마이너스 삼십분의 십칠이 되네요. 그래서 문제에서 말한 a 플러스 b의 값은 마이너스 삼십분의 십칠이라고 써주면 되겠죠. 지금처럼 부호가 다른 경우는 부호가 다른 경우 어떻게 해라? 큰 숫자의 부호를 써주고 큰 숫자의 부호를 갖다가 써주고 큰 수에서 작은 수를 빼서 계산하는 거예요.